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미국 메이저리그 전역을 충격과 환희 속에 빠뜨리는 역사적인 경기를 펼쳤습니다. 오늘 열린 뉴욕 양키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는 무려 5타수 5안타를 기록하며 그 가운데 2개의 홈런과 6타점을 몰아치며 마치 야구의 신이 강림한 듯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한 타석, 한 타석마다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타구는 믿기 힘들 정도로 날카롭고 위력적이었으며, 현지 팬들은 경기가 진행되는 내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광경을 차마 현실이라고 믿지 못한 듯 연신 탄성을 쏟아냈습니다. 관중석 곳곳에서는 이것이 바로 KBO의 전설인가라는 외침이 터져나왔고, 그의 이름이 불릴 때마다 경기장은 뜨거운 함성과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경기 종료 후 기자회견장에 들어선 상대팀 감독의 반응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그는 굳은 표정으로 마이크 앞에 섰지만 말을 잇지 못한 채 한동안 침묵을 지켰습니다. 결국 입을 연 감독은 그는 도대체 사람인가? 아니면 괴물인가? 솔직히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가 준비한 모든 전략과 수비 포메이션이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라며 손사래를 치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패배의 아쉬움이 아니라 상대조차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절대적인 경기력에 대한 경외의 표현이었습니다. 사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상황은 이와 사뭇 달랐습니다. 메이저리그 무대에 첫 발을 내디딘 이정후 선수는 기대에 걸맞은 성적을 내지 못하며 언론과 팬들의 우려 섞인 시선을 받았습니다. 역시 KBO와 MLB 사이에는 거대한 벽이 존재한다는 냉정한 평가가 이어졌고, 그의 타율은 2할 초반대에 머물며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일부 현지 매체에서는 한국에서의 영광은 끝났다라는 자극적인 제목을 달아 보도하기도 했고, 일부 팬들은 그의 스윙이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공에 적응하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는 불타올랐습니다. 1회 초 양키스의 에이스 게릿 콜이 던진 시속 98마일, 약 158km/h에 달하는 강속구를 가볍게 잡아당겨 좌익수 앞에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 스윙은 군더더기 없이 정확했고 마치 투수의 구종을 미리 예측한 듯한 노련함이 묻어났습니다. 이는 단순한 안타가 아니라 압도적인 구속에도 완벽히 적응했음을 알리는 서막이었습니다. 3회 초에도 이정후의 방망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몸쪽 깊숙이 파고드는 85마일, 약 137km/h의 슬라이더를 재빠르게 걷어 올려 우중간을 가르는 시원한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이 순간 현장에 있던 모든 관중들은 그의 타격감이 절정에 올랐음을 직감했습니다. 그의 타석이 다가올 때마다 양키 스타디움은 숨죽인 정적과 기대의 열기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압권은 5회 초에 펼쳐졌습니다. 2사 1루 상황, 볼카운트 2볼 2스트라이크에서 투수가 결정구로 선택한 90마일, 약 145km/h 짜리 커터가 홈플레이트를 향해 날아왔습니다. 그 순간 이정후 선수는 바람을 가르듯 빠른 배트 스피드로 공을 힘껏 갈랐습니다. 쩌 하는 묵직한 타구음과 함께 공은 하늘 높이 솟구쳤고 곧장 양키 스타디움 우측 관중석 상단을 직격했습니다. 마치 로켓이 발사된 듯한 궤적이었고 그 순간 수만 명의 관중들은 경악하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홈런은 단순한 득점을 넘어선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이정후가 MLB 무대에서 본격적으로 자신의 존재를 각인시킨 순간이었고 미국 야구 팬들마저 열광하게 만든 장면이었습니다. 해설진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며 저건 상상을 초월한 괴력입니다. 가볍게 맞춘 것 같은데 저런 비거리가 나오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습니다. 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한방으로 경기 분위기는 완전히 자이언츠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활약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반, 양키스의 맹렬한 추격으로 점수차는 불과 1점으로 좁혀졌습니다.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 맞이한 9회 초 2사 만루. 자이언츠의 운명을 걸고 타석에 선 이는 다름 아닌 이정후 선수였습니다. 양키스 팬들의 함성은 귀청이 멍멍해질 정도로 쏟아졌지만 그는 흔들림 없이 침착했습니다. 초구가 들어오자마자 이정후는 기다렸다는 듯 배트를 휘둘렀고 공은 좌중간을 가르는 강렬한 라인드라이브로 뻗어갔습니다. 펜스를 향해 구르며 외야를 가르는 동안 베이스에 있던 주자 전원이 홈을 밟았습니다. 9회 초 이정후의 마지막 타석에서 터진 이 쐐기타는 경기의 결정을 지은 일격이자 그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 한방으로 그는 총 6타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경기가 끝나자 샌프란시스코 선수단은 마치 약속이나 한 듯 마운드로 달려와 이정후를 행가래치며 그의 대기록을 축하했습니다. 그 광경은 단순히 승리를 기뻐하는 수준을 넘어 경이로운 순간을 직접 목격한 선수들의 흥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상대팀 팬들의 반응이었습니다. 패배의 아쉬움 속에서도 뉴욕 양키스 팬들은 이정후를 향해 뜨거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오늘은 패했지만 우리는 역사적인 장면을 목격했다는 무언의 존중이 담긴 박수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기록을 넘어 이정후가 미국 무대에서 진정한 슈퍼스타로 인정받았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장에서 뉴욕 양키스 감독은 깊은 좌절과 경외가 섞인 표정으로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정말 믿을 수 없는 타자입니다.
공이 오기도 전에 이미 결과를 알고 있는 듯한 스윙이었습니다. 특히 5회에 터진 홈런은 제가 감독 생활을 하면서 본 홈런 중 가장 완벽했습니다. 우리는 그를 막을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완전한 항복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현지 언론들도 앞다투어 이정후의 이름을 일면에 실었습니다. ESPN은 새로운 영웅의 탄생기라며 찬사를 보냈고, 뉴욕타임즈는 양키스의 악몽, 자이언츠의 영웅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그의 활약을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미국 전역의 야구 팬들 또한 SNS를 통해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내며 이정후는 진짜다, MLB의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다는 평가를 남겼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전 세계 팬들과 언론이 그를 두고 괴물, 야구의 신이라며 극찬을 쏟아내던 그 순간에도 정작 이정후 선수 본인은 끝까지 겸손함을 잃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차분한 목소리로 오늘은 제게 운이 많이 따라준 하루였습니다. 사실 홈런까지 나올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동료 선수들의 끊임없는 응원과 지원이 없었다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기는 불가능했을 겁니다 라고 말하며 공을 팀에 돌렸습니다. 이어 그는 시즌은 아직 길고 저는 더 많은 부분에서 발전해야 합니다. 앞으로도 부족한 점을 채워나가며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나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담담하면서도 진심 어린 태도는 오히려 그의 가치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습니다. 단순히 뛰어난 실력을 갖춘 선수에 그치지 않고 인성과 겸손함까지 겸비한 이정후 선수는 이제 더 이상 KBO 출신 신인이라는 수식어로 설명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는 명실상부 메이저리그에서 당당히 이름을 올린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으며 이번 기록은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닌 한국인 선수가 메이저리그 역사 속에 새겨넣은 하나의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길이 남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정후 선수가 또 어떤 새로운 기록들을 써내려갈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다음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활약을 통해 한국 야구의 위상은 한층 더 높아졌으며 수많은 야구 꿈나무들에게는 새로운 희망과 목표, 그리고 도전의 원동력을 안겨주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은 단순한 스포츠 뉴스가 아니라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특급 이야기였습니다. 앞으로도 이정후 선수의 발자취를 함께 따라가며 또 다른 감동의 순간들을 함께 나누길 기대합니다. 더 많은 소식과 이야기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